안녕하세요. 집안의 만능해결사 여러분의 유튜브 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요 수용성 실리콘은 어느 용도에 쓰이는 것인가, 그거를 가지고 여러분하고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수용성 실리콘은 말 그대로 페인트가 먹는, 먹는 작업, 이 실리콘 내부에 페인트가 수용을 하는 겁니다. 그러면 요런 홈 부분, 요런 홈 부분은 마다 작업하기도 힘들고 그러기 때문에 요 실리콘으로 다 커버를 합니다. 그리고 나서 페인트 작업을 하는 겁니다. 자, 요렇게 수용성 실리콘은 페인트를 칠하기 전에 실리콘 자체가 페인트를 수용하기 때문에 수용성 실리콘을 씁니다. 그리고 그 수용성 실리콘은 또 하나 쓰는데, 벽지 작업 같은 경우에는 수용성 실리콘을 씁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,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